자, 다음에는 좀 어, 아, 오늘 장웅 아나운서가 상당히 심각한 주제만 전해주시는데요.
예, 심각하긴 합니다만은 제 얘기는 아닌 거예요.
전해주시죠.
그거는 꼭 아셔야
네네네.
알겠어요.
됩니다. 예, 만약에 말이죠. 사랑하는 사람에게 또 다른 이성이 생겼다. 어떻게 생각되실까요? 배신감, 좌절감, 뭐 아마 이런 걸 느끼실 텐데요. 더욱더 심한 건요. 요즘에 직장 내에서나 인터넷상으로 이런 유혹에 쉽게 노출이 돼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최근 이혼의 원인 중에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외도인데요. 자, 그 실태를 취재했습니다.
왜 나한테 왜 그래?
한순간에 일탈이라 말하는 사람들.
나의 모습 제대로 보여주면 당신 그 자리에서 기절해 죽어.
하지만 배우자에겐 지울 수 없는 상처로 다가옵니다. 제작진은 한 최면연구소에서 삼십 대 여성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그녀는 남편으로부터 받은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이곳을 찾았다고 합니다.
예, 지금 이혼 소송 중이신가요?
뭐 그 상처는 뭐 완전히 치유된다라는 건 있을 수 없다고 생각이 음. 들고 결혼, 뭐 남자 <laughs> 좀 회의가 많죠. 결혼하지 말라고 하고 싶어. <laughs>
그녀의 최면 치료가 시작되고 마음속에 감추고 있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와, 이 사람이 내 남편이 맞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너무 난잡한, 너무 성적문란한 그런 메시지를.
자, 어떤 심정일까? 하나, 둘, 셋!
아, 무서워. 너무 무서워.
그렇죠.
그녀만큼이나 힘든 시간을 보냈다는 아이, 그 심정을 되새겨보자 결국 참았던 눈물이 쏟아지고 마는데요.
어, 느껴보세요. 너무 불쌍한 것 같고 그동안 왜 나한테 왜 그래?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내가 뭘 잘못했...
이야기해보세요.
한순간에 아이들과 자신, 이렇게 단 세 명만이 남겨지게 된 집. 과연 어떻게 된 일인지 알아보기 위해 그녀가 사는 곳을 찾았습니다.
아, 난 여자가 있다라는 걸 몰랐을 때였어요. 내 남편이 갑자기 저보고 이혼하자고 그때 그랬었거든요.
백분의 일도 안 본 거야, 나의 모습을. 나의 모습 제대로 보여주면 당신 그 자리에서 기절해 죽어. 심장마비 죽는다고.
갑작스런 남편의 이혼 요구에 혼란스러웠지만 이내 그 이유가 밝혀졌습니다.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 주변 사람들한테 길하다가 같이 일했었던 사람인데 어떻게 내, 내가 결혼했다는 것도 알고 있고 내 남편인 것도 알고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둘이 그렇게 좋아서 희낙낙거릴 수 있을까?
낯선 여자들과 수시로 연락을 주고받았던 남편.
그러니까 여자가 남편한테 보냈던 거거든요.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남편의 행동은 끝내 상처가 됐습니다.
배신감이 많이 느껴지고 나는 이렇게 살아가는데 당신은 왜 철딱서니 없이 정말 그렇게 생각을 했는지, 내가 뭘 잘못했을까, 내가 그렇게.
제작진은 이와 같은 이유로 남편과 헤어진 여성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현재 두 아이와 함께 살고 있는 그녀 역시 배우자의 외도로 인해 이혼을 결심했다고 합니다.
외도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제 그때 알게 된 문자 메시지거든요.
이제는 가장이 되어 가정을 이끌어가지만 아이에게 항상 미안한 마음뿐이라는 그녀.
평범하게 크는, 클 수 있는 아이를 제가 제 자존심 하나 내세우자고 우리 흔히 하는 말로 결성가정 아이를 만들 수는 없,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해할 수 없었던 남편의 행동. 이로 인해 아내는 부부의 인연을 끊어야 했고 아이들은 더 이상 아빠를 만날 수 없게 된 지금 사진만이 남편과 함께했던 흔적으로 남았습니다.
아이는 내가 죽고 나서도 내가 한 행동 때문에 죽을 때까지 고통받을 수 있어요. 그게 얼마나 큰 잘못이고 자식은 안 봐도 부모를 배운다 그랬어요. 저는 그 말만 하고 싶어요.
행복했던 결혼 생활도 아이에게 보이던 남편의 미소도 이제는 그녀에게 아픔이 되고 말았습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지금의 배우자와 다시 결혼할 것인가 라는 질문에 남성은 오십삼 퍼센트가 그렇다고 답한 반면 여성은 이십팔 퍼센트만이 그렇다고 답해 여성이 남성보다 현재 결혼 생활에 불만이 많은 것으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 최근에 어, 특히 이제 그 남편분이나 그 부인분의 어, 부적절한 관계 때문에 이혼을 상담하시는 분들, 그리고 실제로 이혼을 어, 진행하시는 분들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여성의 이혼 사유로 높은 순위를 차지하는 외도.
이게 뭐야?
이러한 원인으로는 여성의 사회 진출이 활발해지면서 직장 내 이성과 함께하는 시간이 많은 것을 들 수 있습니다.
깜빡하고 생일 선물 안 줬지 뭐야.
직장 내 그런 이성 동료라든지 아니면 상사라든지 어, 그런 이제 절친한 관계를 이제 어, 당연시 여기는 그런 이제 풍조도 있는데요.
직장인 삼백이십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배우자보다 직장 내 친한 이성 동료와 대화하는 시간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제 직장 내 이성 동료와 외도를 한 남편으로 인해 이혼 소송을 준비 중인 여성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나이가 들면 본인도 지금 같은 그러니까 외국계 회사에 다니고 있는데 저희 남편이 같은 회사에서 만났어요. 그 집에 찾아가서 알았죠.
가서 셋이 그러면 삼자 대면을 한 건가요, 그때?
그쵸. 그 남편이 다른 여자 집에 있는 걸 제 눈으로 확인한 거잖아요. 정말 그냥 눈앞이 캄캄하고 그냥 그 순간 시간이 딱 멈춘 것 같았어요. 또 물론
단순한 직장 동료 사이라고 생각했던 그녀.
직장 안에서 이렇게 이런 심각한 이런 불륜 관계를 갖게 될 줄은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했죠.
십 년의 결혼 생활은 이제 그녀에게 아물지 않는 상처로 남았습니다. 또한 인터넷 공간을 통해 한 번도 본 적 없는 낯선 여성들과 손쉽게 만남을 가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애인 대행이라 불리는 인터넷 업체를 통해 이성을 찾는 남성들.
인터넷 매체의 특성상 익명성이 보장되기 때문에 쉽게 이성교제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비롯된 것 같습니다.
제작진은 애인 대행 사이트를 이용하는 남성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결혼하셨다고 하셨죠?
이제 삼 년 됐어요.
삼 년? 아, 이제 결혼하신 거. 가끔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근데 지금은 뭐 거의 평생 두 번, 세 번.
어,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이거는?
아, 그냥 오래됐죠. 아, 일 년 좀 넘었네. 아, 아, 마누라가 있어도 네.
아, 부인.
마누라는 마누라의 문제, 딴 사람은 딴 사람의
아, 부인, 부인. 다른 사람 죄책감이나 이런 건 없겠네요.
죄책감. 죄책감은 가져야 되나?
죄책감 가져야 되나?
아, 그런데 이걸 뭐, 이 여자를 사랑했지, 이 여자 우리 할 게 아니잖아요. 어차피 그냥 일상 현실인데 뭐.
이처럼 가벼운 일탈이라고 생각하는 그들의 그늘에서 벗어나기 위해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는 그녀.
아이들이 이제 제가 키우는 거니까 아빠가 없는
이제 그녀는 가족을 위해 밝은 미래를 꿈꿉니다.
어, 능력을 더 많이 개발하고 또 돈도 많이 벌고 그러고 싶습니다.
하지만 외도로 인해 겪은 시련은 여전히 잊혀지지 않습니다.
세상에는 절대 용서받지 못할 죄라는 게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꼭 남의 물건을 훔치거나 사람을 죽이거나가 아니라 어, 어떠한 사람의 인생을 바꿔놓는 것만큼 큰 죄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다면 안전한 가정을 유지하기 위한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서로를 이해하고 또 존중해주고 부부간에 많은 대화를 갖는 시간이 늘어나는 게 더 좋겠고요. 또 하나는 어, 같은 취미를 영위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는 게 서로에게 건전한 부부 생활을 어, 유지해 나갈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순간의 선택이 누군가의 인생에서는 지울 수 없는 상처가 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네, 특히 요즘 더 문제가 되는 건요. 바로 사이버 공간에서 익명성이 보장된다는 이유로 이, 이성들을 쉽게 만나고 또 죄책감도 덜 느낀다고 하거든요. 사실 가정의 파괴와 또 배우자에게는 씻을 수 없는 커다란 상처가 된다는 점을 명심하시고요. 또 사랑은 신뢰를 바탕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건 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이번.